거짓말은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 우리는 어떤 판단을 내릴 때 수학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으로 결론을 도달한다고 생각하지만 통계의 오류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확률의 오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표본의 크기에 관계없이 모집단이 유사하길 기대하거나 표본을 추출하는 과정이 무작위성을 반영하기를 기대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학생의 삼분의 일이 여자라고 하면 세 명의 학생 중에서 반드시 한 명은 여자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야구에서 타율이 삼분의 일이라 하면 세 번 중 한 번은 반드시 안타를 칠 것으로 기대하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이는 로또를 할 때 일, 이, 삼, 사, 오, 육과 일, 칠, 십삼, 이십일, 삼십삼, 사십삼이 나올 확률은 같지만 후자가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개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정보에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교통사고를 목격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교통사고가 일어날 확률을 높게 추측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보를 떠올릴 수 있는 정도, 즉 개인적으로 그 정보를 얼마나 이용 가능한가 하는 것이 확률 추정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죠. 기역으로 시작하는 글자와 마지막이 기역으로 끝나는 글자 중 누가 더 많을까요? 보통 기역으로 시작되는 글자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기역으로 시작하는 기차, 가지, 가방 이런 단어들은 바로 떠오르지만 기역으로 끝나는 단어를 생각하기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누가 더 많은지 따져보지 않고 기역으로 시작되는 글자가 더 많다고 추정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초기값에 따라서 다른 결과를 나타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팔부터 일까지의 곱은 몇일까요? 반대로 일부터 팔까지의 곱은 몇일까요? 조금 이상한 점을 느끼셨나요? 곱하는 순서만 다를 뿐 결과값은 모두 사만 삼백이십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팔부터 일까지의 곱을 평균 이천이백오십으로 대답하고 일부터 팔까지의 곱을 평균 오백십이로 대답했습니다. 초기값을 어떻게 설정했냐에 따라 값을 다르게 추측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네 번째로 우리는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가 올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비가 올 것으로 생각하고 비가 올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높으면 반드시 일어나는 것으로 보고 오십 퍼센트보다 낮으면 반드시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날씨 예보에서 말하는 비올 확률 칠십 퍼센트는 과거에 이와 비슷한 기상 조건이 있었던 날이 백 일 있었다면 그중 칠십 일은 비가 왔었고 나머지 삼십 일은 비가 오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통계적 추정치이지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비가 반드시 오는 것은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는 부분들의 평균이 크면 전체의 평균이 크다고 착각합니다. 예를 들어 A학과에 지원한 여학생과 남학생의 합격률을 비교해보면 남학생의 합격률이 더 높습니다. B학과에 지원한 여학생과 남학생의 합격률을 비교해보아도 남학생의 합격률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대학 전체로 보면 여학생의 합격률이 남학생보다 높습니다. 부분의 평균이 크다고 전체에 대한 평균이 큰 것은 아니죠. 통계를 낼 때 이러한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한다면 중요한 변수가 무시되었거나 각 부분의 크기나 비율이 다른 가중치를 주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설을 피하는 방법은 분석하는 데이터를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변수에 영향을 주는 모든 요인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속적인 기회는 부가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사위를 하나 굴려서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주사위를 두 개 굴렸을 때 일이 나올 확률은 몇일까요? 주사위를 두 개 던짐으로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 곱하기 이로 삼분의 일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삼십육분의 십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연속적인 기회를 부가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계속 반복되는 시행에서는 큰 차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도표를 왜곡해서 확률이나 통계를 조작하는 행위도 있지만 이는 의도적인 조작이라 여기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오늘날 통계에 현혹되지 않기를 바라며 여러분들이 아시는 다른 오류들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